길거리를 지나가다 보면 다양한 커피 브랜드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각각의 커피숍들은 자신들만의 독창적인 메뉴로 자유롭게 경쟁하며 우리에게 맛있고 때로는 새로운 커피들을 제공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커피숍들이 하나의 국가에 의해 통제되고 운영된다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한번 상상해 봅시다. 처음에는 모두에게 질 좋고 값싼 커피를 제공한다는 목적으로 국가가 커피 판매를 모두 담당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커피를 좋아하는 시민들도 이에 찬성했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커피가 점점 맛없어졌습니다. 커피 판매를 담당하는 관료들이 값싼 재료를 공수하고 나머지 차액을 빼돌리고 있었던 것이죠. 사람들은 맛없는 커피를 먹고 싶지 않았지만 다른 어느 곳에서도 국가가 운영하지 않는 커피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맛없는 커피를 계속 먹을 수밖에 없었죠. 왜 사람들은 과거에 맛있고 다양한 커피를 다시는 먹지 못하게 되었을까요? 맛있고 값싼 커피를 제공한다던 정부의 약속은 어디로 간 걸까요? 이 사례를 통해서 우리는 정부 실패라는 개념을 배울 수 있습니다. 정부가 시장에 개입할 때 모든 과정은 관료들에 의해 이루어집니다. 이때 관료들은 언제든 부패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쟁 대상이 없기 때문에 굳이 발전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또한 국가 관료들은 시장이 실패했을 때 책임질 방법이 없습니다. 실패하더라도 국가가 망하거나 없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이죠. 결국 실패의 책임이나 피해는 오롯이 국민들이 가져가게 됩니다. 정부가 시장에 참여할 때 그 취지가 좋더라도 결과가 좋을 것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다시 처음의 커피 이야기로 돌아와 봅시다. 만약 정부가 개입하지 않고 자유로운 시장을 보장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업들은 이익을 창출하기 위해 맛있으면서도 값싸고 새로운 커피들을 개발하려고 노력할 것이고 자유로운 경쟁 활동을 펼칠 것입니다. 질 나쁜 재료를 쓰는 기업이 있다면 시장의 원리에 의해 경쟁에서 패배할 것입니다. 결국 소비자들은 계속해서 맛있고도 값싼 커피를 마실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자유롭고 정부의 개입이 없는 경쟁적인 시장 활동이 맛있는 커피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